제가 제 채널 쇼츠에서 검사한테 이런 말 들었다면 긴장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면 검사의 실적을 평가하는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인지와 구속입니다. 인지라는 건 누군가 고소 고발한 것이 아니라 검사가 스스로 범죄를 찾아내서 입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찰이 사건을 보냈는데 뭔가 이상해서 좀 더 파봤더니 다른 범죄가 나온다. 이런 경우에도 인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구속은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해서 검사가 청구하는 경우 말고 검사가 구속영장을 직접 청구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보통 직구속이라고 해요. 경찰이 불구속으로 사건을 보냈는데 검사가 구속영장을 직접 청구해서 구속시키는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속영장을 청구하려면 당연히 구속영장 청구서를 써야 됩니다. 이 청구서에는 이 사람이 무슨 죄로 수사 중인지, 증거가 어느 정도 있는지, 죄질은 얼마나 불량한지, 피의자가 자백을 하고 있는지, 피의자의 주거가 일정한지, 도망했던 적이 있거나 도망할 위험이 있는지, 증거를 인멸했거나 증거를 인멸할 위험이 있는지, 피해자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는지, 재범할 위험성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씁니다. 경찰에서 다 자백을 했으면 검사는 그냥 기소하면 되거든요. 굳이 검찰에서 다시 부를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도 검사가 불렀다는 건 직접 구속영장을 청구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영장을 청구하려면 적어도 기초적인 조사를 한번 해야 되거든요. 어, 피의자가 보통 자백을 다 했고 증거도 비교적 명확하다면 구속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자백을 한 경우에도 죄질이 엄청나게 불량하다면 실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무서워서 도망갈 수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구속을 해야 되죠. 사람을 죽였는데 자백한다고 해서 불구속으로 풀어둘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피해 변제를 하기 위해서 같은 범죄를 계속 반복할 위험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땐 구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경찰에서 자백을 다 했는데 검찰에서 불러서 조사를 받게 됐어요. 그런데 범죄에 대한 내용 외에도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일정한 직업은 있는지, 피해 변제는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걸 생각보다 자세하게 물어본다면 이건 구속영장 청구서에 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청구서에 이 사람이 자백하고 있지만 죄질이 이렇게나 불량하고 주거도 일정하지 않고, 혹은 주거는 일정하지만 가족들과 왕래가 없거나 책임질 가족 없이 혼자 지내기 때문에 도망갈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 구속영장을 발부해주세요. 이렇게 쓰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이런 사유들이 있는데 만약 자백 안 하고 부인하잖아요. 그럼 구속영장 청구서 쓰기가 훨씬 더 편해집니다. 피의자가 죄질이 불량한데 아무런 반성도 없습니다. 증거가 있는데 부인하는 것을 보아 증거를 인멸할 위험이 있습니다. 유죄가 선고되면 도망갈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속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쓰기 딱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검사가 아, 이건 내가 구속해야겠다고 마음 먹었다면 피의자가 자백하지 않고 오히려 부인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죄를 다 인정하는데 그래도 구속해야 됩니다. 이렇게 쓰는 거랑 죄도 인정 안 하기 때문에 구속해야 됩니다 라고 쓰는 거, 어느 편이 더 쓰기 좋겠습니까? 자백하도록 설득하거나 호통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 부인해도 친절하게 다 받아 써준다는 겁니다. 아무튼 수사권이 조정된 이후에는 검찰에서 소환하는 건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검찰에서 소환 연락이 왔다면 긴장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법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